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신퓨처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현재 이십사 점 일 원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자, 급락세가 이어집니다. 자, 이 종목 신규 상장주 됐을 때, 자, 시월 이십일일이었는데, 자, 십이 원 구간이죠. 시가가 시작이 되면서 최고점을 만들어냈죠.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사십오 원까지 최고점을 만들어놔서, 자, 결국에는 거의 삼백 퍼센트 가까운 급등세가 이어진 다음에, 자, 대형 이벤트로 인해서, 자, 크게 올라갔다가 지금 밀리고, 자, 수익 실현 물량도 나오고 있다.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지지라인을 어디서 봐야 되는 게 맞냐면, 자, 요 구간이에요. 자, 이전에 시월 이십사일 날 올려줬던 이 저가 구간 있죠. 자, 이십이 점 칠영에 지금 이 가격 있잖아요. 자, 여기에 대한 지지라인이 형성돼야 됩니다. 자, 우선 거래량이 제일 없었기 때문에 이 거래량이 없이 이렇게 하락을 보일 때는 추가적인 밀림 현상, 이탈 현상이 나와서 이렇게 하락할 게 아니라면 다시 한번 지지, 자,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줄 수 있다. 자, 근데 문제가 뭐가 있냐면 매도세가 상당히 지금 이전보다도 매도세가 상당히 붙어서 지금 매도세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손절을 하실 때, 자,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이십사 점 일 원 요 구간 있잖아요. 여기에서 지금 마이너스가 이렇게 빠져가지고 삼 원이 빠져가지고, 자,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를 보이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적어도 이십이 점 칠영에 대한 이 가격권을 이탈한다면 추가적인 밀림 현상이 나오면서, 자, 밀림 현상이 나온다면 큰 폭으로 하락을 한다는 거예요. 자, 밈코인의 제일 주의할 점이 이렇게 하락을 했을 때 손실 있잖아요. 자, 손실이 기하급수적으로 크게 늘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원래 코인 개수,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백만, 천만, 억, 십억, 자, 십억 개에 총 이십칠억 개의 코인이 나온다고 하면, 자, 백억 개의 지금 코인이 앞으로 나올 건데, 여기에 대해서 lock-up에 대한 이벤트가 시작이 될 겁니다. 아직 이벤트가 시작이 안 됐어요. 이건 업비트에서 이벤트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 신퓨처스를 크게 올렸다. 근데 제가 바라보는 거에 대해서는, 자, 시총이 지금 육백십팔억 분이 안 되기 때문에, 자, 코인 개수는 굉장히 많으나 충분히 세력들이 물량을 장악해서 올릴 수 있는 코인 중에 하나다. 자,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종목 자체가 단기적으로 시총이 낮은 종목이 올라가는 거는요, 당연히 주도주의, 주도주의 부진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lockup 이벤트가 시작이 돼버리면 여러분들 오백 퍼센트에서 적어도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갑니다. 특히 제가 트럼프 이 집중적으로 매수하는 매집주 있죠. 자, 매집주 히든주를 제가 뒤에 가서 공개를 할 건데, 그 종목도 lockup 이벤트, lockup 이벤트가 진행이 돼요. 그래서 오백에서 천 퍼센트 정도를 바라보고 있는데, 특히 천 퍼센트 이상의 이 트럼프 코인으로 지금 기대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신퓨처스 자체도 lockup에 대한 이벤트에 대한 일정이 나와줬는데, 자, 이 일정은 제가 극비 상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서밖에 말씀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트럼프 코인을 자, 드리고 있고, 자, 신퓨처스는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할 때, 자, 이 시그널, 자, 시그널에 의해서 매수 매도를 하는데, 중요한 거는 제가 지지 여부 아직 확인이 안 됐기 때문에 그것만 확인이 되는 대로 여러분께 확실하게 매매를 드릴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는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자, 문자와 매수 매도 이거 타점들을 자, 백 퍼센트 무료, 자, 전부 무료로 문자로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자, 새벽 시간, 밤 시간 아니면은 자, 일하시면서 취약할 수 있는 이런, 이런 시간대가 있잖아요. 자, 그때도 제가 문자로도 드리기 때문에 확실하게 매매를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는 제가 트럼프 코인을 드리면서 신퓨처스의 저가 구간, 일정 구간을 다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 소통방 반드시 들어와 주시면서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께 자, 회사, 그 다음에 자, 이 거래소 간의 제휴 서비스를 해서 지원 서비스까지 드리고 있거든요. 또 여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릴 테니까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서 영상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오피셜 트럼프 구천삼백 원 부근에서 매수세가 나옵니다. 자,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 자, 이거 맥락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제가 시월 이십육일 날 여덟 시 삼십 분에 매수를 드렸고요. 자, 이거는 백 퍼센트 제 소통방 들어오시는 분들 무료로 제가 코인 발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시면 확실하게 문자로 매수 매도를 드리고 있는데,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오피셜 트럼프, 자, 오늘 똑같아요. 올라가는 흐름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제가 언제 매수를 드렸냐면, 자, 시월 이십육일 아, 요 구간에서 매수를 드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 퍼센트 상승인 때 매수를 드렸고, 자, 제가 분명 말씀드렸죠. 순환이 돌고 있어요. 순환이. 그렇기 때문에 단기 수익성이 나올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자, 이게 빨간색 선, 파란색 선, 자, 칠 일선, 십사 일선을 넘어가는 흐름으로 마감이 됐기 때문에 추가적인 지지 라인에서는 올라간다. 근데 바로 올라갔죠. 근데 여기에서 올라간 게 여기 보시다시피 이 종목, 자, 십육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던 삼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 구간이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보유를 하고 있다. 자, 그러면 매수를 드렸기 때문에 자, 매도 문자도 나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제 소통방 들어오시면 매도 문자도 받을 수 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제가 문자를 이전에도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자, 이 문자 여기 버추얼 프로토콜 단기적인 크게 수익이 났었잖아요. 그래서 천오백 원 이하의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매도, 연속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삼십 퍼센트 이상 수익 시 단기 수익 챙겨가세요. 아, 시월 이십사일 여덟 시 삼십 분 소통방 자, 무료 전용으로 제가 코인 발송을 시켜드렸는데, 자, 이게 지금 시월 이십사일이에요. 그래서 언제 제가 버추얼 프로토콜을 매수를 드렸냐면, 자, 이 종목이 이때입니다. 자, 시월 이십사일 이렇게 여덟 시 삼십 분, 그러면 천오백 원 이하의 매수를 드렸을 때 천사백구십오 원, 자, 천사백구십육 원, 그래서 매수를 할 수 있었잖아요. 자, 그리고 나서 연속적인 상승세. 근데 이거는 하나짜리가, 캔들 하나짜리가 무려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자, 이때 단기 수익이 바로 나왔다. 근데 다른 분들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자, 여기에서 지지를 받으면 더 올라가지 않을까요? 그래서 제가 이게 붕괴되는, 만약에 종가로 붕괴가 되면, 자, 매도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종가로 이제 붕괴가 되면. 근데 붕괴가 안 됐죠. 자, 여기에서 붕괴가 안 되자, 여기 보시다시피 그 다음날, 자, 십삼 퍼센트 상승 반전이 나오면서 단 이 일 만에, 이 일 만에 사십삼 퍼센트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순환이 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문자로도 매수 매도를 드릴 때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 위주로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다는 점에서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 백 퍼센트 무료이기 때문에 자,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가 지원 서비스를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잠시 여러분께 구독자 특별 이벤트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말씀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 퍼센트 지원이고요. 오백만 원 현금 지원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이라면 백 퍼센트 무료 지원을 해드리면서 현재 비트코인, 이더리움, 자, 사상 최고가를 돌파하면서 주도주에 몰빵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금전적으로 부족하신 분들을 위해서 자, 본사에서 특별히 백 퍼센트 무료로 오백만 원 지원 서비스를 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자, 모두 다 백 퍼센트 무료 지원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으로 제 직통번호 자, 숫자 이 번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특히 여기 보시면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신 분들 모두 자, 문자 주신 분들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고요. 자, 현재도 오백만 원 현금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아주 많은 분들이 문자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오백만 원 전원 지급을 해드렸다는 소식과 함께 특급 이벤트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따라서 백만 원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자, 육 개월이면 완성이 되는데요. 자, 이분 같은 경우는 오백만 원 가지고 자, 계속해서 이렇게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올리고 있는데, 자, 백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는 종목도 있고요. 단타 스윙 관점에서 단기 삼십 퍼센트 이상을 목표로 자, 매매를 해서 올리고 있기 때문에 자, 수익률이 굉장히 높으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에 오백만 원 현금 지급을 해서 여러분들이 사백만 원을 빼고 백만 원만 투자하더라도 자, 고수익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여기에 따라서 공일공 오사삼사 자, 육육육구 번으로 숫자 이 번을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지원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부터 아주 잠시 자, 여러분께 확실하게 수익이 될 수 있는 자, 트럼프 매수 종목, 트럼프가 매입한 종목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 종목은요, 멘틀코인인데, 자, 이전에 삼월 달부터예요. 자, 삼월 달부터. 그래서 요 구간에서 트럼프가 집중적으로 자, 매입을 했다. 자, 여기에 따라서 추가적인 시장 밀림에 따라서 밀렸지만, 자, 결국에는 이 종목이 칠월 팔일 날 저점에서 자, 크게 올라가는 흐름에서 자, 저점이 칠백오십팔 원인데 자, 이렇게 크게 올라가는 시세, 대형 시세가 나오고 있어서 단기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자, 현재 사백사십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코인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일부 자, 시장에 나왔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거고요. 특히 멘틀 코인은 자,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렇게 사백사십 퍼센트의 대규모 자, 수익이 났지만 이것도 지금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과정에 있다라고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다면 자, 트럼프가 매집한 코인, 자, 주목해야 되는 이유 중에서 특히 트럼프에 대해서는 이 멘틀 코인을 대규모로 자, 매입했다는 소식에서는 자, 멘틀을 삼백오십사만 개나 매입을 했기 때문에 자, 주가는 크게 올라갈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삼월 달에 트럼프 가족이 지지하는 자, crypto 투자 회사가 삼백만 달러 어치의 멘틀 토큰을 자, 매수를 했습니다. 자, 여기에 보유량이 오백구십구만 개, 자, 비중 보면 작지 않은 포지션인데요. 단순히 멘틀만 보유한 게 아닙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자, 멘틀 코인은 약 삼백만 달러 어치밖에 매수를 안 했고요. 총 포트폴리오는 자, 팔천백팔십만 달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극히 일부만 제가 특히 멘틀 코인만 자, 수익이 났다라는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극비 종목인 이 종목에 따라서는 멘틀 코인이 삼백만 달러 어치만 매수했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갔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자, 지금 이 극비 종목은요, 여러분들께 엄청난 수익이 될 수 있고 지금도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따라서 똑같이 매집만 한다면 여러분들 최소 사백 퍼센트 이상에서 천 퍼센트 이상도 나와줄 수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는요, 한번 매수를 하면 삼만 퍼센트 이상, 특히 트럼프가 취임 이후에 자, 무려 일조하고도 자, 삼천억 원을 벌어들였던 엄청난 투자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자, 트럼프 코인, 이 코인 극비리에 자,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소통방 들어오시라는 말씀과 함께 제 소통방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소통방 입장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소통방은 무료 입장이고요. 자, 백 퍼센트 무료로 자, 문자로도 매수 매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정보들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에서는 이천이십오 년도 락업 일정과 자, 호재 일정까지도 제가 정확하게 정보 전달을 드리고 있고요. 자, 문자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발송해 주시는데 공일공 오사삼사 육육육구 번이 제 개인 직통번호입니다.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제 개인 직통에 여러분들이 소통방 입장과 자, 무료 입장과 무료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 있고요. 만약에 바쁘신 분들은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셔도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소통방 입장에서는 자, 일 년 중에 우리가 매달, 그 다음에 매주 자, 이렇게 락업이 해제가 됩니다. 자, 락업 해제에 대한 일정들도 알려드리면서 각종 호재에 대해서 엄청난 이슈들 있죠. 자, 이런 것들을 전부 다 알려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 그 다음에 악재를 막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모두 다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